반갑습니다. 복음취업센터입니다. 이 시간은 국민취업지원제도 2유형 참여자에게 상담에 필요한 내용을 영상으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국민취업지원제도란 참여 자격 요건을 갖춘 취업을 원하는 사람에게 취업지원 서비스를 종합적으로 제공하고 직업훈련 등 프로그램 참여에 따라 취업활동 비용을 지원합니다. 취업지원 서비스로 취업상담 및 직업훈련, 일경험 프로그램 연계, 취업 알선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으며 직업훈련 수강 등에 따라 취업활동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2유형 참여자의 단계별 유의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수급 자격자의 권리와 책임으로 수급 자격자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취업 및 생활안정을 위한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취업활동 계획 등에 따른 구직활동을 성실히 이행하여야 합니다. 또한 수급 자격자의 의무로 국민취업지원제도 참여를 위해 개인별 취업활동 계획을 의무적으로 수립하여야 하고 고용노동부 장관은 수급 자격자에게 직업안정기관 방문, 진로상담 및 직업심리검사 참여, 상담에 필요한 자료 제공 등 의무를 부과할 수 있고 수급 자격자는 이를 반드시 이행하여야 합니다. 단계별 공통사항입니다. 대면 상담은 기본 30분 이상 진행되며 한 주에 30시간 이상 아르바이트를 하실 경우 취업 지원이 종료됩니다. 라이더 등의 특수고용 및 보험설계사와 같은 프리랜서로 취업 시 250만 원 이상의 월소득이 발생할 경우 종료되며 전자상거래를 포함 사업자 등록증 발급 시 창업으로 종료됩니다. 공무원의 최종 합격 시에는 합격 발표일 기준으로 취업 지원이 종료되며 상담일자에 방문하지 않거나 구직 활동 의무를 불이행 시에도 수급 자격 인정이 철회되고 종료됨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취업활동 계획 수립 단계에서는 진로 상담 및 직업심리검사, 취업 지원 프로그램 탐색과 취업활동 계획 수립을 하는 단계로 3에서 5일 간격으로 대면 상담 3회가 필수 사항입니다. 취업활동 계획 수립을 통해 참여수당 15에서 20만원, 특정 계층의 경우 15에서 25만원 신청이 가능합니다. 취업 지원 서비스 단계는 월 1회 이상 대면 상담 또는 유선 상담이 진행될 예정이며 국민내일 배움카드 발급을 통한 직업훈련 수강을 통해 훈련 참여 지원수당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일경험 및 기타 직업훈련 프로그램 연계로 폴리텍대학 비학위 과정과 지역 맞춤형 일자리 창출 사업 등에 참여, 복지 서비스로 심리안정 프로그램 참여가 가능합니다. 집중 취업 알선 단계입니다. 월 1회 이상 대면 상담 및 유선 상담으로 기본 3에서 6개월 진행되며 집단 상담 또는 단기 특강 프로그램 참여가 필수 사항입니다.
구직활동 지원으로 입사지원서 및 면접 클리닉, 채용정보 제공 및 알선 등이 진행될 예정이며 월 단위 기간별 대면 상담에 잘 참여해 주실 경우 최대 6만 원의 참여 장려수당 신청이 가능합니다. 정규 기간의 취업자 및 미취업자로 종료된 경우 사후 관리 단계로 이어져 월 1회 이상 유선 상담 등으로 관리합니다. 주 30시간 이상의 일자리에 취업하신 경우 꼭 상담사에게 알려주셔야 하며 취업자의 경우 근속을 위한 적응 상담, 미취업자의 경우 구직활동 지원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국민 취업지원제도 특전입니다. 중위소득 60% 이하자의 경우 취업성공수당 대상자로 취업하여 1년간 근속 시 150만 원이 지급됩니다. 청년 내일 채용공제는 만 15에서 34세 대상자가 중소기업 정규직으로 채용되는 경우 2년 근속 시 1,200만 원의 자산 형성이 가능합니다. 고충 상담 안내입니다. 상담 참여 중에 불편사항이나 건의사항이 있을 경우 상담센터 내 휴게 공간에 비치된 건의함을 활용하시거나 모바일 홈페이지 내 고객의 소리, 대면 상담 또는 유선, SNS 등 다양한 창구를 통해 접수가 가능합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 부정수급 방지를 위한 안내입니다. 수급 자격자의 부정수급 유형으로 첫째, 주민등록을 허위 신고한 경우, 둘째, 구직 촉진수당을 초과하는 소득이 발생하였으나 신고하지 않은 사실이 발생한 경우, 셋째, 취업 예정 또는 취업 사실을 숨기고 지원받은 경우, 넷째, 타인의 명의를 도용하여 수급 자격을 인정받은 경우, 다섯째, 취업 지원 및 구직활동 프로그램의 이행 내용을 거짓으로 작성한 경우, 여섯째, 거짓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수급 자격자에 선정된 경우로 부정수급은 신청인이 법과 규정을 알지 못하였거나 착오에 의한 신청, 수급 등의 고의성이 없는 경우에도 부정수급으로 처분을 받게 됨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부정수급 참여자에 대한 조치입니다. 수급 자격자가 허위 기타 부정한 방법으로 각종 수당 및 취업 성공수당 등을 지급받은 경우 전부 반환되며 부정수급에 공모한 자도 부정수급한 자와 연대 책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부정수급액과 동일한 금액을 추가 징수, 부정수급자 및 공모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징수될 수 있습니다. 부정수급자의 경우 부정수급 처분일로부터 5년간 재참여가 제한됩니다. 수급 자격 철회 사유입니다. 첫째, 취업활동 계획 수립에 필요한 의무사항을 이행하지 않은 경우와 직업심리검사에 불성실하게 임하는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상담 일자에 방문하지 않는 경우이며, 둘째, 근로능력 및 구직의사가 없음이 명백하고 형식적인 수당 수급만을 목적으로 참여하는 경우 수급 자격이 불인정됩니다. 수급 자격 인정 철회 결정에 이의가 있는 경우 재심사 청구가 가능하며 수급 자격 인정이 철회될 최대 3년 동안 국민취업지원제도 재참여가 제한됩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 수급 자격자의 내일을 위한 약속입니다. 수급 자격자는 고용노동부 국민취업지원제도에 참여하면서 다음 사항을 준수할 것을 약속합니다. 첫째, 매회 진행되는 상담에 성실히 참여하고 상담사와 함께 취업활동 계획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수립하겠습니다. 둘째, 미리 정해진 상담 시간은 정확히 지키도록 노력할 것이며 상담사가 제시하는 취업에 필요한 과제 또한 성실히 수행하겠습니다. 셋째, 상담사와 함께 수립한 취업활동 계획 또는 상담 일정을 변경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지체 없이 상담사와 상의하겠습니다. 넷째, 취업활동 계획에 따른 취업 지원 프로그램 또는 구직활동 지원 프로그램에 성실하게 참여하고 스스로 취업을 하기 위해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사업 참여 기간 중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수급자로 선정되거나 취업 또는 창업을 하는 경우 소득 있는 활동을 하는 경우에는 지체 없이 상담사에게 연락하여 관련 사실을 알리겠습니다. 상담사는 고용노동부 국민취업지원제도에 따른 상담을 진행하면서 다음 사항을 준수할 것을 약속합니다. 1. 매회 진행되는 상담에 성실히 참여하고 미리 정해진 상담 시간은 정확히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 수급 자격자의 자율적인 선택을 존중하면서 수급자가 빠른 시일 내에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필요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 또는 구직활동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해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3. 수급 자격자와의 상담 내용 등에 대해서는 비밀을 유지하겠습니다. 구직자 고객 만족도 조사 동의서입니다. 취업 지원 민간 위탁 사업은 취업 애로 계층에 대한 공공고용 서비스의 사각지대 해소와 원활한 구직 활동을 지원하고자 하는 사업으로 고용노동부는 소정의 공모 심사를 거쳐 민간 위탁 사업을 산정, 약정을 체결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위탁 사업의 건전한 운영을 위해 매년 위탁기관에 대해 성과 평가를 실시하고 있으며 평가 결과 실적이 부진한 위탁기관에 대해 성과 평가를 실시하여 평가 결과 실적이 부진한 위탁기관에 대해서는 차년도 사업 참여를 배제하고 있습니다. 평가 항목 중 고객 만족도 조사를 위해 귀하의 이름 및 연락처를 설문조사 실시기관에 제공할 수 있도록 동의해 주시면 됩니다. 귀하의 응답은 만족도 평가 이외 다른 용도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취업활동 계획 수립 단계입니다. 취업활동 계획 수립 기간은 수급자격 인정 결정 통지를 받은 다음 날부터 1개월 내입니다. 다음 차시 과제로 직업심리검사인 L형 직업선호도 검사를 실시해 주셔야 하며 직업훈련 희망 시 국민내일 배움카드 발급 절차가 진행됩니다.
3회의 대면 상담 참여, 초기 상담과 직업선호도 검사 해석, 취업활동 계획 수립으로 참여수당 신청이 가능하고 집단 상담이나 단기 특강 참여를 통해 추가 수당 지급이 가능합니다. 직업선호도 검사 해석을 위한 2회차 상담 일정과 취업활동 계획 수립을 위한 3회차 상담 일정을 정하게 되고 상담 일자에 방문하지 않거나 수급자에게 부과한 과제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 수급 자격 인정을 철회하고 취업 지원이 종료될 수 있습니다. 그 밖의 유의사항으로 국민취업지원제도 참여 중 창업 또는 취업, 아르바이트 등으로 소득 발생 시 반드시 담당 상담사에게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 취업 역량 평가입니다. 본 설문의 결과는 수급자의 취업활동 계획 수립을 위한 참고자료로 활용되오니 문항을 정독하시고 해당하는 항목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국민취업지원제도 1유형 참여자의 상담 시 유의사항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이후 배정된 상담사를 통해 개인별 심층 상담이 진행됩니다. 감사합니다.